케이티김 선생님 작품의 특징 중에 하나가 장비를 안 쓰세요. 장비를. 흔히 얘기하는 우리 스냅 사진이라고 하듯이 그 순간에 이렇게 어떤 경우 핸드폰으로 동물적인 감각으로 그 순간을 딱 포착해내는 그런 손맛.
배우라든지 아니면 패션 피플 혹은 디자이너, 파리 샤넬 쇼, 디올 생각하시기에 굉장히 가장 화려하고 늘 최상의 것을 쫓는, 내가 누군가를 쫓고 누군가를 모방해서 하는 것보다는 그냥 내가 내 일상에서 내가 찍는 상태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에 내 눈앞에 걸 찍자, 이걸 모토로 삼았습니다. 그러고 나니까 모든 그 불안감이 없어졌어요. 일상에 매번 매번 스쳐 지나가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보는 눈을 키웠어요. 그래서 그것들을 가능하면 가장 빨리 캡처하려고 했고, 이렇게 아름답고 나를 감동을 주는 그런 스팟을 본 적이 없는 것 같다. 거기에서 제가 가장 다가온 게 지금 이 장면입니다. 지금 보시기에는 이 자갈들이 요만한 자갈 같은데 자갈들이 다 이만한 거예요. 저는 이런 걸 평생 본 적이 없고, 그리고 이 해가 질 무렵에 파도가 들어오고 이러는 데서 여기 생명체가 없는데 이렇게 감동을 느낀 게 처음인 것 같아요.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순간을 담고 찰나를 담는 거를 제가 그동안 해왔다면, 그러면 기존의 풍경 사진과는 또 다른 그냥 케이티김만의 풍경 사진을 찍어서 요즘 젊은 제너레이션들하고 공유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다 싶어서 큰 욕심 없이 지금 이 제주 추자 풍경이라고 할 수 있는 작품들을 준비를 했고요. 저는 이런 걸 믿습니다. 지금 시대에 할 수 있는 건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본분을 열심히 하는 게 가장 코로나를 극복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좀 더 사진 작업에 매진을 하고 좋은 작품으로 앞으로 계속 여러분께 나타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